아, 이거 마스크 끈 끊어졌네. 어떡하지?
이거 쓰실래요? 새 건데.
감사합니다.
모르는 사이지만 서로 배려하고,
어, 유모차. 아, 계단 위험해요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문화는 다르지만 서로 도움 주고,
여기 착한 빵집 돈 찔러러 왔어요.
어, 진짜요? 너무 감사해요.
방식은 다르지만 함께 응원하고,
사진 보낼 땐 이걸 누르시고 전송.
아, 이제 알겠네. 고마워요. <laughs>
세대는 다르지만 소통을 이어가는 우리. 존중과 배려가 우리를 하나로 이어줍니다. 공익광고협의회.
표준 에프엠 구십일 점 일 메가헤르츠, MBC 경남 진주라디오입니다. HLAK.
행복한 세상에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.
국가대표 라디오 MBC 라디오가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.
MBC 열 시 뉴스입니다.